아니 근데
What's up, guys? 유석입니다.
R6였어, R6.
가까워가지고 뭐 시승 되겠나? 아요요요요요요. 야, 백미러 이 하나도 안 보이는데? 야. <laughs> 내가 먼저 갈 수도 있어. 오, 무서워. 얘 근데 은근히 시트가 높다. 우리 그냥 3명만 돼 있어요. 이 맛이지? 야, 토크 좋다. 괜찮네. 와, 이 녹는 거 봐. 미쳤다. 야, 근데 포지션 왜 이렇게 편하냐. 책상에 앉아있는 거 같아. 너무 좋다. 후! 아, 스로틀 너무 부드럽다. 아, 너무 좋다. 야, 언젠가 진짜 KTM 가야겠다. 아, 너무 재밌네. 재밌음, 재밌음. 그러니까 우리 취향이랑 좀 맞다, 야, 얘가. 여기야? 아, 저기구나. 백두 곰치국. 아, 야, 사이드 쓴다. 아, 여기 있다. <laughs> 바이크 너무 가볍다. 어이, 좋은데?
여기는 최고, 속초에서 최고 맛집이래.
아, 그래요?
예.
우리 저거 뭐 순두부 먹는다 그래서 애들이.
순두부는 개도 안 먹는.
<laughs> 어우, 차들 많네. 어디야 너네? 뒤에? 어? 아무도 내비 안 키고 있었어? <laughs> 조심히들 와. 애들 우회전 안 하고 직진했나 본데?
근데 거기 바퀴를 안 타고 그냥.
야, 좀 재밌다.
이것도
재밌. 다음 바이크는 듀크다. <laughs>
속초 어. 너 개잘 자더라. 그래갖고 이불 덮어주고 비계 비워주고 나왔잖아.
비주얼 괜찮은데? 지금 저희는 밥 먹고 커피를 잠깐 마시러 갑니다. 앵커 커피? 앵커 커피? 아, 거기서 커피 후딱 먹고 복귀해야 될 것 같아요. 아마 돌아올 때는 구룡령 통해서 올 텐데 아래쪽으로 돌아오다 보니까 시간이 꽤 걸릴 것 같아요. 지금 이제 슈퍼커브 저속팀이랑 같이 가가지고 벌써 1시 반이거든요. 커피 먹고 2시 반 출발하면 3시, 집에 오면은 뭐 한 7시? 7시, 8시 될 것 같아요. 중간중간에 또 쉬어야 되니까 시간이 좀 걸릴 것 같긴 합니다. 가야 할 길이 멀어요. 아! <laughs> 와, 이걸 끄고 가시네. 와, 나중에 복수해야지. 나중에 복수해야지.
I know who you are. I will find you and I kill you. Good luck.
오늘 정말 꽤 많이 모였어요. 거의 톡방의 절반 정도가 왔지 뭐. 한 15명? 15명이 왔는데 다 바이크가 달라. 파니갈레 두 대 말고는 바이크가 다 다른 바이크. 110cc부터 1600cc인가? 다이나가? 뭐 암튼 정말 다양한 기종, 다양한 바이크, 다양한 키, 다양한 몸무게, 다양한 성별. <laughs> 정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장거리로 오는 거는 또 처음이거든요. 예전에 속초 왔을 때는 7명인가 8명이었는데 오늘은 많은 인원임에도 불구하고 코스도 나름 장거리 코스라 야, 쉽지 않네요. 쉽지 않아. 뭐 하나 하는데도 시간이 다 오래 걸리고 막 주유하는데도 오래 걸리고 재미납니다. 대신에 아무래도 속도가 저백이랑 같이 가다 보니까 생각했던 일정보다 늦게 늦게 일정이 조금씩 미뤄지는 건 있어요. 물론 이제 처음에 출발할 때 재호 형이 늦게 오는 바람에 한 40분 늦었죠. <laughs> 늦게 오는 바람에 조금 일정 자체가 전체적으로 delay 된 건 있는데 덥다. 시내 주행 너무 덥다. 으아, 더워. 언제 바뀌어? 언제 바뀌어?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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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뜨거워. 하체가 녹아내리고 있다. 역시나 아무래도 시내 주행 하다 보니까 더워요. 자켓 입고 나왔는데 덥습니다. 달려야 좀 시원할 텐데 바이크가 워낙 뜨거워서리 다리 좀 익을 것 같아요. 다여가지고. 아, 저기도 올라가는 차 왜 이렇게 많냐. 한참 걸리겠네. 한참 걸리겠어.
하, 힘들다, 힘들어. 미들급 이상 알차 혹은 리터급 애들은 다 엔진열이 심하겠지만 파니갈레나 할리는 워낙 심해서 여름에는 너무 힘든 것 같아요. 아니, 달리면은 상체는 시원한데 하체가 뜨거우니까 이제 아요요요 아우요요요요요 300m 남았어요. 앵커 커피라고 뭐 ocean view가 나름 보이는 그런 커피집이라고 합니다. 그냥 급한 대로 찾아가지고 왔는데 괜찮을진 모르겠어요. 아요요요요요 아유 좋겠다. 아유 view는 좋은데 차가 많아서. 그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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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아, 해수욕장인데 생각보다 뭔가 모양이 특이하게 생겼네요. 중간에 방파제 껴가지고. 보통 이렇게 깔려야 되는데 얘는 중간에 이렇게 막는 느낌으로 깔려 있습니다. 뭐 암튼 아 저기도 있구나. 이렇게 돌아가나 보네. 암튼 아유 뭐 경치고 뭐고 모르죠. 일단 빨리 잠 깨게 후딱 커피 마시고 저희는 복귀를 하도록 해야 되겠습니다. 일정이 <laughs> 너무 빡빡해. 속초는 진짜 언제 박투어를 한번 오고 싶긴 해요. 아, 갈 길이 멀구나. 일단은 뿅. <laughs> 엉덩이 섹시해. <laughs> 여자 같아, 여자. <laughs> 아우 아우 민폐. 나도 더워. 땀난다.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. 더워. 살려줘. 더워. 아래가 뜨거, 아래. 야호! 뿅. 뿅. 할리다. 아, 할리가 아니라 우리 애들이구나. <laughs> 구룡령. 구룡령. 그냥 정상. 오, 대한이.
아, 공사하고 있구나. 으악!
에이, 벌레들, 개 싫어.
어?
소.
나도.
근데 여기 코너들이 깊다.
아니요, 이제 출발 준비 중. 가자, 세준아. 나고형 출발했어요. 나고형 찾았다. 먼저 가실? 무서워. 먼저 가. 어. 힘들다, 힘들다.